경상북도와 독도재단은 이십오일 오전 독도의 날을 맞아 안동 소재 경북독립운동기념관에서 독도수호 결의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이철우 경북도지사를 비롯한 신순식 독도재단 사무총장 및 도내 독도단체 회원 등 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결의대회는 대한제국 칙령 제사십일 호 제정 백이십일 주년을 기념해 국민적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독도의 영토 주권을 대내외 홍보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대한제국 칙령 제사십일 호는 천구백 년 시월 이십오일 울릉도 독도를 관제에 편입하여 영토 주권을 법적으로 천명한 날입니다. 결의대회는 고종황제 복장을 한 재연 배우가 대한제국 칙령 제사십일 호를 낭독하는 이벤트로 시작했습니다.
울릉도를 울도로 개칭하고 도감을 군수로 개정한 것. 제일 조 울릉도를 울도로 개칭하여 강원도에 부속하고 도감을 군수로 개정하며 군등은 오등으로 한다. 제이 조 군청은 태화동에 두고 울릉 전 지역과 죽도, 석도를 관할한다. 제육 조 본령은 반포한 날로부터 시행한다. 광무 사 년 천구백 년 시월 이십오일 어합 어세봉 의정부 의정 임시서리 찬정 내무대신 이건하.
백이십일 주년 독도 칙령일 기념 독도 수호 결의문. 독도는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명백한 대한민국 고유 영토로 단 한 번도 우리 땅이 아닌 적이 없었다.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섬 독도를 침탈했던 탐욕의 역사에 대한 일본의 반성 없이 한일 관계의 미래는 있을 수 없다. 이에 백이십일 년 전 오늘 고종 황제께서 대한제국 칙령 제사십일 호를 제정하신 뜻을 받들어 다음과 같이 독도 수호 의지를 다진다. 하나, 일본은 독도 침탈 야욕을 즉시 중단하고 독도가 한국 땅임을 인정하라. 하나, 독도는 대한민국 영토 주권의 상징이다. 우리는 독도를 가꾸고 지키는 일에 열과 성을 다한다. 하나, 우리는 독도 수호를 위한 칙령의 정신을 이어받아 주권 강화와 국력 배양에 온 힘을 쏟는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오일 경상북도 지사 이철우.
어, 오늘 독도의 날 행사를 독도에 가서 하려고 계획을 했습니다만은, 어, 독도 인근에서 해양사고가 나서, 어, 그래서 그, 그 사고 수습이 우선이다 이래서 오늘 독립기념관에서 옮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이 또 참석해 주시고 특히 독도 관련 단체에서 많이 참석해서 이런 행사를 주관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천구백 년 시월 이십오일 날 고종 황제께서 독도는 우리 거라고 확실히 칙령을 반포했는데도 불구하고 십 년 후에 일본을 다 뺏겼습니다. 그래서 무슨 이야기냐. 결국은 국제관계는 힘의 논리입니다. 힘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현재 일본하고 우리하고 붙으면 일본이 이기겠나 우리 이기겠느냐. 일본은 군대도 없습니다. 군대 아닌 자위대가 힘이 해군은 세계 이 등이라고 합니다. 미국 다음입니다. 그래서 군사력도 우리보다 강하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군사력 일 대일로 붙어서 안 되면 힘 센 사람한테 부탁을 해야 됩니다. 그게 한미동맹입니다. 그래서 저는 한미동맹에 대해서 우리가 불만을 갖거나 잘못됐거나 이래 이야기하면은 나라를 지키기 어렵습니다. 세계 어느 나라도 자기 혼자 지키는 나라는 거의 없습니다. 자기 혼자 지킬 수 있는 나라는 미국과 중국과 러시아 정도 됩니다. 그 유럽의 영국, 프랑스, 독일 이런 나라들도 나토라는 그 방위조약을 통해서 지키고 있습니다. 일본도 미일 방위조약에 따라서 지키는 겁니다. 일본 혼자는 못 지킵니다. 그래서 우리도 한미동맹을 강하게 해서 이 나라를 지키고, 단지 우리는 우리나라를 지키겠다는 정신을 가다듬는 이런 행사입니다. 정신을 꽉 가다듬고 대한민국 영토는 한 줌도 안 내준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특히 지도자들은 목숨을 바쳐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독도 백이십일 칙령 반포 백이십일 기념을 하면서 우리는 정신을 더욱 가다듬고 한미동맹을 철저히 지킨다. 이런 정신으로 모두가 함께해 주시기를 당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 칙령이 그려진 대형 태극기의 참가자 서명 퍼포먼스, 독도는 대한민국 땅 구호 제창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고종 황제께서 어, 천구백 년도에 독도를 이제 대한민국 영토라는 칙령을 발표를 했는데 그 칙령 사십일 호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기념하는 어, 날을 시월 이십오일이고 이 행사를 독도도 가서 하려고 했는데 어, 다른 사유로 인해서 뭐 독립기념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독도를 지키는 것은 우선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의지가 있어야 됩니다. 정신적으로 딱 가다듬어서 독도를 지키겠다는 정신 자세를 갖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국제관계의 힘의 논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한미동맹을 철저히 잘 지켜서 독도를 지켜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힘을 기르는 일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아, 우리 도에서도 이제 일본의 시메나, 시마네 현에서 독도의 날을 그 제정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도에서도 도조례로 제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국가 기념일로 정하는 그것이 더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법안들이 나와 있는데 그 법안을 국회에서 빠르게 제정해 주기를 원합니다.
예, 매년 이 독도의 날을 기념하는 행사를 경상북도가 해오고 있습니다. 매년 있는 행사라고는 하지만 이 행사는 할 때마다 의미가 있는 것이고요. 이 행사의 지속적인 이 반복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이 다시 한번 독도가 대한민국의 땅임을 되새기고 그런 의지들을 다질 수 있는 그런 계기이기 때문에 이 계속해서 하는 것이 타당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또 하나, 이 독도를 지키는 방법은 이렇게 우리 국민이 마음을 모으는 방법이 있고요. 또 우리 경상북도가 중심이 되어서 온 국민에게 알리는 것이 중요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차분하게 학문적으로, 학술적으로 우리의 논리와 그다음에 근거들을 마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칙령은 대한제국의 칙령은 단순한 이 법령이 아니라 헌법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런 이 법령입니다. 일본 시마네현이 제정한 이, 이 조례의 차원 또는 이 고시의 차원하고는 아주 차원이 다른 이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독도와 관련된 영토 주권의 권한들이 얼마나 중요하고 얼마나 커다란 의미를 갖고 있는지를 우리 국민이 잘 알도록 하는 것, 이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